안녕하십니까. 세상 읽어주는 남자 이상훈입니다. 오늘은 애플과 티에스엠씨의 관계에 대해서 조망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아, 최근 디지타임스에 눈에 띄는 기사가 났습니다. 바로 티에스엠씨가 올해인 이천이십이 년에 애플로부터 올리는 매출이 아, 백칠십억 달러가 넘는다는 것입니다. 한화로 치면 이십일조가 아, 넘는 규모입니다. 아, 티에스엠씨는 일 년 전인 이천이십일 년 백삼십팔억 달러의 매출을 애플로부터 올렸는데요. 아, 올해는 이십삼 퍼센트 더 증가하는 것입니다. 아, 그만큼 애플이 티에스엠씨의 든든한 물주가 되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 아시다시피 애플은 아, 티에스엠씨 전체 매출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이십육 퍼센트 정도 됩니다. 이 위 미디어텍과 삼 위 에이엠디 매출 비중이 그 오 퍼센트 안팎인 것과 비교하면 사실 다른 팹리스와는 아, 비교하기 어려울 정도입니다. 그만큼 티에스엠씨에게 애플은 독보적 고객 그 자체인데요. 이 때문에 티에스엠씨도 애플에 대한 편애가 대단합니다. 아, 지난해 티에스엠씨는 다른 팹리스에는 무려 이십 퍼센트나 칩 제작 가격을 올리면서도 애플은 이 퍼센트가량 인상에 그쳤습니다. 아, 거의 올리지 않은 것이죠. 이뿐만 아닌데요. 애플은 다른 고객들처럼 칩 주문과 동시에 티에스엠씨에 선불금을 내지 않습니다. 아, 다른 고객들은 아, 티에스엠씨의 부족한 생산 용량을 확보하기 위해서 칩 주문과 동시에 일정 금액을 보험금, 그 보증금조로 내고 있지만 애플은 그렇지 않다는 뜻입니다. 사실 애플과 티에스엠씨의 밀착은 단순히 애플이 티에스엠씨 매출의 사분의 일을 차지한다는 데서 그치지 않습니다. 애플의 계획을 가장 속속들이 잘 파악하고 있는 기업이 바로 파운드리 티에스엠씨입니다. 그 애플과 티에스엠씨와의 밀착은 새로운 노드 개발을 위한 긴밀한 협조와 통합을 의미합니다. 아, 티에스엠씨가 새 노드, 선진 노드를 개발했다는 것은 현재로서는 조건 반사적으로 애플이 가장 먼저 이 노드를 함께하기 위해 티에스엠씨와 물밑 작업을 수행하고 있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아, 티에스엠씨가 신공정을 새롭게 선보일 수 있는 것은 애플이 그 라인의 가동률을 끌어줄 수 있기에 아, 가능한 것입니다. 현재로서는 티에스엠씨의 삼 나노, 이 나노를 활용할 아, 백 퍼센트 확실한 고객은 바로 애플입니다. 그것도 이 노드를 가장 빨리 활용할 고객이 바로 애플입니다. 아, 특히 티에스엠씨 입장에서 더 고마운 것은 애플이 칩의 내재화를 확대하고 있다는 점인데요. 아, 당장 애플은 아, 빠르면 내년인 이천이십삼 년 자체 모뎀 칩을 내놓을 수 있습니다. 아, 자체 씨피유인 엠원 칩에 이어서 이번에는 퀄컴 아, 모뎀 칩을 대체하게 되는 것입니다. 아, 인텔과 아, 퀄컴 칩을 어, 대체한다는 뜻입니다. 여기에 그 애플의 웨어러블 기기 등에 들어갈 에이알, 브이알 칩, 그리고 자율주행 칩도 나올 것입니다. 이런 애플의 모든 칩은 티에스엠씨에서 만들어집니다. 아, 티에스엠씨의 하중이 더 걸린다는 얘기죠. 이는 그 티에스엠씨 라인을 확보하기 위해서 어, 애플과 함께 경쟁하고 있는 에이엠디, 엔비디아, 인텔 등 다른 팹리스에게는 좋은 소식이라고 보기 어렵지만 티에스엠씨로서는 더할 나위 없는 고객이 바로 애플입니다. 아, 지금은 애플하면 바로 티에스엠씨를 조건 반사적으로 연상하지만 아이폰의 역사가 시작되는데 가장 큰 역할을 한 건 삼성이었습니다. 애플이 스마트폰을 출시해서 세상을 바꾸려고 했을 때 필요했던 것은 기존 인텔 칩보다 훨씬 작은 로직 프로세서였고, 삼성은 애플이 원하는 고성능 로직을 함께 만들었습니다. 이게 바로 애플의 에이피죠. 이로써 삼성 파운드리는 애플의 아이폰에 들어가는 에이피를 독점 공급했습니다. 애플의 에이피는 아이폰 오까지 삼성 파운드리가 유일한 공급업체였습니다. 아, 그러던 것이 애플이 아이폰 식스와 아이폰 식스 플러스를 내놓으면서 애플의 에이피 공급업체가 삼성 파운드리에서 티에스엠씨로 바뀌게 되는데요. 이게 바로 이천십사, 십오 년 무렵입니다. 이 삼성이 독자 에이피인 엑시노스를 개발하면서 애플이 부담을 느꼈다는 말이 나왔습니다. 그 이후에 잠깐 삼성과 티에스엠씨가 함께 애플의 에이피 물량을 맡은 적이 있긴 있었습니다. 이 삼성과 티에스엠씨가 같이 애플 에이피를 만든 모델은 아이폰 식스에스와 아이폰 식스에스 플러스 단 두 개 모델에 불과했는데요. 이때 삼성은 십사 나노 공정, 티에스엠씨는 십육 나노 공정으로 에이피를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티에스엠씨 십 나노 공정이 적용된 아이폰, 아이폰 세븐부터 현재까지는 티에스엠씨가 애플의 에이피를 단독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그 애플과 티에스엠씨 관계를 곰곰이 어, 살펴보면 결국 파운드리에서 성장은 결국 든든한 물주 같은 고객이 있느냐에서 갈리는 것 같습니다. 화웨이가 티에스엠씨에서 빠져나가는 위기를 맞아서도 티에스엠씨가 더 도약할 수 있었던 것도 다 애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아, 결국 삼성도 애플 같은 고객이 있어야 아, 파운드리에서 티에스엠씨와의 격차를 줄일 수 있습니다. 아, 트렌드포스가 원래 티에스엠씨 파운드리 점유율이 오십육 퍼센트로 아, 지난해보다 이 삼 퍼센트포인트 늘 것으로 예측했습니다. 반면 삼성은 이 퍼센트 줄어들어서 십육 퍼센트가 될 것이라고 봤는데요. 그 애플 같은 고객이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 그 차이가 바로 삼성과 티에스엠씨의 격차가 아닐까 합니다. 이 삼성만의 진성 고객을 확보해 나갈 수 있느냐가 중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감사합니다.